안녕하세요. <laughs> 배우 조지승입니다. 작업하는 데 있어서 재능은 남자 체력? 체력이 무한 체력이에요. 그리고 사람들이랑 잘 어울려지는 거. 뮤지컬에서는 원스라는 작품은 좀 여장부 같은 캐릭터였어요. 그래서 의리녀이고 친구를 위해서 뭐든 할 수 있고 좀 남성적이기도 하고 거침없는, 영화로 보면 맹수는 나의 것이라는 단편 독립영화였는데요. 미스테리한 역할이었어요. 친구도 없고 말도 없고 이 여자에 대한 판타지, 막 소문들이 계속 보여지다가 이 여자가 사라져요. 셀프 동영상 하나를 남기고. 그런 좀 미스테리한 역할이었어요. 해리포터를 보고였는데 어렸을 때 해리포터랑 결혼이 너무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고등학교 때 연기과를 간 거였어요. 첫 작품을 하면서 깨달았던 게, 이제까지는 이제 엄마가 시켜서 억지로 그런 다른 것들을 해왔다면 연기를 할 때 내가 어려운 것들이 있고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잖아요. 근데 그 스트레스가 행복하더라고요. 이거라면 평생 질리지 않고 열심히 초심으로 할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. 각자가 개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. 그런 개개인이 어떤 사람을 알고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그 사람을 닮고 싶어 한다면 그건 성공적으로 유명한 것 같아요. I'm famous! <laughs> 감사합니다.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조지승이었습니다.